바바밤바 반바... 음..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나바바바리바바바리바바리바바리바바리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어... 헤할때가 뭐, 효소도 갖고 왔어. 굵주, 그 해주세요 굵주, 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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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웃음> <웃음> 뭐지? 아니, 나는 김은지 목소리가 왜이러냐뭐야 왜? 이러나? 왜? Kind of <웃음> <웃음> 어, 꺼졌다 왜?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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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das, 바뀐다! Man, 가는거였어잘살았어 우리 만난 지 얼마 안되지않았 어？3 <laughs> <laughs> 주 <laughs> <laughs> 맛있지? 어지맛 나왔다 1년만에 다시 돌아왔어, <laughs> 1년 <만에> 다시 돌아왔어. <laughs> 아이스크 베스트셀러 래 should have known from the start that you were a waste of an open bar towel. Wiping my feet on the doormat. But there's so much of you that I just can't leave yet.